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랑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편입영어 과목별 접근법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편입영어는 크게 네 과목으로 나눠져 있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리스닝 없이 리딩 파트만 본다는 것은 여러분 다 알고 계신 사실일 텐데 일단 좀 영역을 나눠보면 어휘, 문법, 그리고 논리독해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져 있고, 보통 학원을 수강할 경우는 각각의 과목의 수업을 여러분 들으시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어휘 파트입니다. 보통 어휘는 두꺼운 이제 편입영어 어휘집으로 보통 시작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김영편입 수강 학생들은 MVP를 보통 시작하게 될 거예요. 자, 두꺼운 이 어휘집 MVP 같은 책은요, 일반적으로 한 4회독에서 5회독까지 계속해서 회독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아마 1회독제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더라도 2회독, 3회독제는 여러분이 그 몰랐던, 어려웠던 단어, 표시되어 있는 단어 위주로만 조금 빠르게 회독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아마 회독수가 좀 늘어날수록 전체 보는 시간은 좀 단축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마음이 편할 거고요. 그리고 1회독을 본다고 해서 지문 속의 단어가 바로바로 익혀지지는 않습니다. 최소 3회독 혹은 4회독 정도가 되어야 여러분이 모의고사나 시험 지문 보실 때 아, 이제 어느 정도 어휘가 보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니까 3, 4회독까지 반복을 할 때까지는 당장의 욕심은 내지 마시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시험 보고 틀려보고 하는 과정을 조금 익숙하게 생각을 해주셔야지 좀 덜 지쳐요. 또 학원 다니면서 수험생 때는 하루에 200개씩 외우고 막 혼자 테스트도 보고 여러 번 했었지만 난생 처음 보는 단어가 완전히 여러 번 단어가 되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1회 독재를 봤다라는 건 그 단어를 처음 만났을 확률이 높다는 건데요. 그 처음 만난 단어가 여러 번께 되려면 앞으로 그 단어를 여러 과목에서 여러 번 만나봐야 돼요. 그리고 단어 뜻이 하나인 것은 별로 문제가 안 되겠지만 여러 가지 단어들의 그 뜻을, 그러니까 뜻이 여러 가지인 다의어인 경우에는 여러분이 문장 속에서 사실 만나보지 않으면은 그 단어가 바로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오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 남은 시간 동안은 회독을 여러 번 하면서 여러 과목에서 만나볼 때까지 기다린다. 그 전까지는 틀려도 괜찮으니까 반복해서 계속 시험을 보겠다. 단어는 결국에 버티기입니다. 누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의 분량을 계속해서 성실하게 외워나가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분량대로 성실하게 반복해주는 거 가장 잘 기억하셔야 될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문법인데요. 문법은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좀 힘들었던 파트인 게, 제가 중고등학교 때까지 문법을 제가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었어요. 심지어 저는 전적대가 영문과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규칙이나 이런 문법적 용어가 너무 힘들어서 아예 그냥 공부에 흥미를 아예 잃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편입영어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아, 문법 이걸 어떻게 내가 공부하나 싶었지만, 여러분 그나마 그 편입영어 과목들 중에서 한 권 정도로 이론이 정리되는 파트는 문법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수업 들으시면 문법 외울 게 너무너무 많다고 생각되겠지만 사실 이 분량은 다른 과목 단어나 독해에 비하면 현저히 적은 양입니다. 왜죠? 단어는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200개씩을 외우고 있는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신조어가 만들어져요. 그 신조어를 이용해서 만든 글이 바로 독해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단어 독해는 우리가 정말 평생도록 해도 양을 따지면 못 끝내는 분량, 너무너무 많은 양인 거야. 근데 그 문법 같은 경우는 정말 100년 전에 만들어졌던 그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유명한 문법책이 있는데, 뭐 성문 기본 영어 이런 책, 이런 책에 쓰여졌던 그 문법 이론이 아직도 토시 하나 안 바뀌고 계속해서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실제로 그 문법이라는 것을 시간이 오래 지났지만 잘 안 바뀐다는 겁니다. 그 말은 이론서 한 권으로 유일하게 정리되는 파트가 바로 문법 파트라는 거거든요. 저는 그 한마디 가지고 그냥 버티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문법은 양이 적은 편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문법은 이론서 여러분 한 권으로 정리되는 그 이론을 일단 여러 번 반복을 하시면 나중에 문제들은요, 그 이론에서 계속해서 응용돼서 파생되는 것이지 완전히 새로운 패턴이 나오거나 그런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론이라는 게 한 번 듣는다고 바로 숙지되지 않죠. 수업 시간에 들었던 이론은 이론대로 정리를 하시고 이제 7, 8월부터 본격적으로 문제풀이 들어가면 그때는 이제 이론과 문제풀이가 같이 가는 겁니다. 뭐 이런 거죠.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분사 구문 파트에서 출제가 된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 문법 이론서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어딜 찾아봐야 되겠죠? 분사 구문 파트를 찾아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론을 전혀 모른다면 문제를 틀려도 이게 어떤 챕터에 관련된 내용인지도 모르게 되겠죠. 그래서 기본 이론을 배우는 단계에서는 아, 어떤 챕터에 어떤 이론이 있구나. 저의 경우에는 기본서 한 권과 문제풀이 1200자라는 그때 당시 교재가 있었거든요. 그 두 가지를 가지고서 계속 반복을 해서 문법의 이론을 재체득화 시켰던 것 같습니다. 이론서 끝나고 나서 문제풀이 같이 가시면서 이론이 조금 더 여러분 머릿속에 안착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론을 계속 봤는데도 까먹는다. 이거 너무 당연한 거고, 그 이론을 일단 한번 들어두시고 계속해서 응용해서 내 머릿속에 넣는 과정이 이제 7, 8월 문제풀이 단계부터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논리 과목인데요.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이기도 하죠. 자, 제가 수업 시간에 항상 강조를 드리는 부분, 논리는 절대 어휘가 아니다. 많은 학생들이 착각을 하는 게 논리는 어휘만 외우면 자동으로 해결된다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고요. 초반에는 당연히 어휘를 아직 잘 모르는 상태니까 아, 보기에 어휘가 너무 모르는 게 많다. 이걸 내가 다 외우면 맞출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지만 9월 이후쯤 보시면 분명히 보기 단어 전부 다 다 알아요. 심지어 지문에도 딱히 어려운 단어가 없어. 근데도 틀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요, 결국에 논리는 물론 기본적인 자주 나오는 동반의어 쌍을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빈칸에 들어갈 그 순접과 역접의 방향성, 그리고 정답을 알려주는 핵심 단어를 기억하시는 것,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어휘만 많이 안다고 논리를 맞출 수 있겠다라는 건 절대 착각이니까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순접과 역접의 논리 구조를 파악해서 빈칸의 방향성을 잡고 이제 보기를 통해서 분석을 하는 것이지, 단어를 하나하나 집어넣어서 말되는 걸 찍는다라고 생각하면 논리 공부 지금 잘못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 영역은 바로 편입의 꽃 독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네 과목을 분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편입은요, 결국에 누가 합격하냐면 독해를 잘하는 사람이 합격을 합니다. 왜죠? 압도적으로 대부분의 학교의 배점 자체가 독해 영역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사실 편입을 잘하는 학생들 들여다보면은 문법 쪽은 아니고 독해 쪽에 조금 감각이 있는 학생들이 많이 붙거든요. 그럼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아, 그러면 내가 아예 문법은 원래 하기도 싫었으니까 독해만 공부해서 내가 파버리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학생들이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문법을 모른다는 것은요, 문장을 자기 느낌대로 읽겠다는 소리와 똑같아요. 문법을 모른다는 건 문장 구조 분석이 아예 안 된다는 소리일 수도 있고, 정확한 해석이 어렵기 때문에 독해를 붕 뜬 느낌으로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독해 지문인 것 같지만 사실 들여다보면 문법을 물어보는 유형도 꽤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시오 라는 유형 중에서 이거를 문법적 측면과 연관시켜서 물어보는 문제도 분명히 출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원 커리큘럼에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초반에 한 3월부터 5월까지는 문법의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문법이 되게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여름방학 기점으로는 문법과 논리독해가 이제 5대5 정도로 비율 50대 50으로 갔다가 9월 이후부터는 압도적으로 아예 학원 수업 자체가 논리 독해가 훨씬 많아지게 돼요. 그리고 문법은 많은 선생님들이 그렇게까지 얘기하세요. 문법 선생님들이 너네 막판이니까 이제 문법은 수업 시간에만 신경을 써라. 그리고 남아있는 자습 시간에는 거의 다 모두 다 어디다 할애를 해줘라, 논리 독해 할애해줘라 라고 실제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의 학교에서 문법 문항보다는 논리 독해 문항이 압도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이고요. 결국에 배점을 많이 가져가려면 논리 독해 쪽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독해는 여러분 번역 시험이 아닙니다. 그냥 표면적으로 쭉 읽기만 한다 그래서 절대 점수가 오르는 건 아니죠. 독해를 단어를 잘하면 잘할 것이다, 이것도 하나의 착각인 것이, 여러분 고등학교 때 다 국어 공부하셨잖아요. 국어 시험은 우리가 모르는 단어가 있나요? 없어요. 근데 국어 시험에서 틀리는 이유가 뭡니까? 특히 막 비문학 지문 이런 거 나오면 왜 틀리냐면 결국에 단어는 다 알지만 글의 내용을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편입 영어 독해도 마찬가지예요. 단어, 단순한 표면적인 뜻을 아는 것은 별 의미가 없고 결국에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이 뭐냐, 문제에서 물어보는 내용이 이 글의 주제를 물어보는지, 일치 불일치를 물어보는지, 빈칸의 추론을 물어보는지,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측정하는 것이지 단순하게 이 단어의 뜻이 뭐냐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 유형은 아니라는 겁니다. 시점이 이제 6월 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존에 앞에서 만약에 독해 공부를 만약에 문장 읽기 위주로만 쭉쭉 가셨다면 이제는 여름방학 기점으로는 이제 좀 유형별로 가셔야 되겠죠? 주제문을 찾는 법과 빈칸을 추론하는 방법, 그리고 일치, 불일치 유형이나 뭐 밑줄 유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내가 좀 잘 못하는 파트가 어디인가 그런 거를 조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필요할 것이고, 단순히 해석에만 급급해서 그냥 번역만 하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필자가 주장하는 바가 어느 부분인지, 답의 단서를 알려주는 부분은 어떤 시그널들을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학습이 꼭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독해는 사실 성적이 올라가는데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한 영역인 것이 단어도 문법도 그리고 논리적 추론 과정도 되게 뒷받침이 많이 돼야 돼서 연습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독해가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름방학 기점부터는 여러분 매일매일 여러분이 읽는 그 독해 지문의 개수를 꾸준하게 좀 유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독해는 결국에 글을 읽고 이해하는 거잖아요. 글 읽기, 뭐 책 읽기나 마찬가지인데 글 읽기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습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절대로 네 과목 편입 영어 과목 중에서 한 번에 몰아서 공부하면 안 되는 과목이 바로 독해입니다. 독해. 독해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하루에 최소한 3지문 정도 매일매일 읽어가면서 주제 파악하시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바가 어디 부분인지 문제에서 원하는 것만 찾으면 되는 것이지 한 문장 한 문장 세세하게 해석하는데 너무 집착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과목별 접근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한 과목 한 과목 세세하게 들어가자면 너무나 긴 내용이겠지만 일단 6월 달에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들 위주로 제가 몇 가지만 지워봤으니까 편입영어 공부 이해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죠. 안녕!